시방세계의 무불현, 시방세계에 나타나지 아니하는 바가 없다. 어디든 나타난다 이거예요. 관세음보살님은 어디든 계시다. 법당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관음성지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여러분들 집에도 계시고 이 자리에도 계시고 이 자리에도 계세요. 왜 안 계시겠어? 무불현인데 나투지 않는 곳이 없는데 화장실에도 계세요. 어디든 계세요. 그러니까 관세음보살님께서 어디든 놔두셔서 나를 도와주시는구나. 가피를 주시는구나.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든든하겠죠? 예, 그렇게 든든하게 살면 됩니다. 시방세계 무불현 보령중생 인무의, 널리 중생들로 하여금 무위에 들게 해주신다. 무위법. 이 무위법이라는 것은 유위법에 상대되는 말이죠. 무위법은 함이 없는 법이다. 하되 함이 없는 법이다. 바로 이거 깨달음의 세계를 얘기하는 거죠. 우리가 유위법에만 너무 익숙해져 있는데 사실은 무위법도 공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참선을 하는 게 바로 무위법을 공부하려고 참선하는 거예요. 그 아무것도 안 하고 앉아있는 게 무위법이죠. 뭔가 하는 건 유위법이에요. 안 하잖아요, 안 해. 근데 사실 앉아있어 보면은 아무것도 안 하기가 너무 힘들어. 왜? 몸뚱이만 앉아있지 마음은 여기도 갔다 <laughs> 저기도 갔다 집에도 갔다 회사에도 갔다 이 사람도 생각했다 저 사람도 생각했다 과거로도 갔다 미래로도 갔다. 내가 또 선방 다니면서 어, 보면은 어떤 스님은 하, 선방 다니면서 토굴을 지었다 부셨다 <laughs> 지었다 부셨다 <laughs> 기와집도 만들었다가 초가집도 만들었다가 백팔 평도 만들었다가 이십 평도 만들었다가 한철 내내 톡을 짓다 허물다 끝나는 스님도 있고 어? 별 사람이 다 있어요. 별 사람이. 음. 실제로 우리가 무위법에 너무 익숙치가 못한 거예요. 자꾸 뭔가 할라 그래. 막 뭔가 할라 그래. 뭔가. 그러나 사실은 이 무위법을 체험하고 유위법을 또 써야 그게 올바른 보살도가 되지, 무위법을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보살행을 하더라도 그게 업으로 하는 게 돼요. 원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 불보살님들은 중생들로 하여금 무위에 들게 해주신다. 이것은 바로 꿈에서 깨게 해주신다. 꿈에서 깨게 해줘야 되는데 중생들은 꿈 꾸려고 노력하니까 어, 되도록이면 어떻게 하면 단꿈 꿀까. 그래가지고 매 이제 에, 원래 상시 축원문에 보면 그러죠. 뭐 자손 창성 부귀 영화 시험 합격 소원 성취 <laughs> 계속 나오죠. 근데 그게 사실 유위법이에요. 유위법이에요. 그게 바로. 음. 예, 부처님 당시에도 석가세존께서 계실 때 위사카 부인이 부처님께 절을 지어서 어, 녹자모 강당을 지어서 헌납했어요. 보시를 했는데 거기 절에 오는 신도들한테 조사를 했어요. 왜 절에 다닙니까? 그랬더니 어떤 사람은 자손들 잘 되라고 다니지요. 어떤 사람은 시험에 합격하려고 <laughs> 다니지요. 어떤 사람은 그저 가내 태평하고 부귀영화를 위해서 다니지요. 이러보니까 부처님께서 그 말을 듣고 뭐라 그러셨어요? 꿈에서 깨려고 하는 놈은 없고 꿈 꾸려고 발버둥을 치는구나. <laughs> 윤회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윤회하지 못해서 안달을 하는구나. 네. 부처님께서는 우리를 윤회에서 벗어나게 해주려고 오셨는데 중생들은 윤회에서 벗어날 생각은 안 하고 어떻게 하면 좀 달콤한 윤회를 할까? 그저 부귀 영화를 꿈꾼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그것은 부처님의 본래 취지는 아니다. 본래 취지는 유위법이 아니고 무위법이다. 왜? 일체 유위법은 염홍화포영, 꿈 같고 환타지 같고 물거품 같고 그림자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리 달콤한 꿈을 꿔도 결국 깨어나야 되는 거다. 그래서 우리가 부귀영화 이런 것은 다 한때다라는 거야. 한때다. 모든 것은 한때다. 따라해보세요. 잘 나가는 것도 한때요. 못 나가는 것도 한때다. 잘 나갈 때 공덕 짓고 못 나갈 때 공부 짓자. 예, 이건 제가 만든 게송이에요. <laughs> 제가 여기서 당신이 주인공입니다 할 때 어, 월호 스님이 강연한다 그러면요, 제가 들어올 자리가 없었어요. 여기까지 빽빽하게 앉아가지고 저 밖에까지, 저 밖에 계단까지 막 사람이 가득 차서 한 번은 막 창문이 깨질 뻔했어. 사고 날 뻔했어. 그래가지고 못 들어와가지고 계단에 쭉 일 층까지 서 있다가 밖에 있다 간 사람들도 많아요. 잘 나가는 것도 한때야. <laughs> 그때가 저는 제일 잘 나갔을 때요. <laughs> 어? 그때 뭐 월호스님 떴다 그러면 하여튼 미어 터져. 미어. 너무 더워서 내가 막 땀 삐질삐질 나. 사람이 하도 많으니까. 공간은 좁은데. 그래가지고 막 그냥 계단, 복도 막 가득 차가지고 이리 들어올 자리가 없어서 뒷문으로 들어왔어. 여기 가득 찼기 때문에. 지금은 봐 썰렁하잖아. <laughs> 아, 물론 이것도 많은 거지만 이제 그때 비하자면 반의 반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잘 나갈 때 공덕 짓고 잘 될 때는 뭐든지 잘 돼요. 그럴 때 복덕을 많이 지어야 돼요. 공덕 중에 공덕은 보시복덕이에요. 법보시, 재보시. 그래서 아는 만큼 전하고 가진 만큼 베풀자. 따라해보세요. 아는 만큼 전하고 가진 만큼 베풀자. 전할수록 알게 되고 베풀수록 갖게 된다. 아, 이게 아주 이게 그래서 공덕 짓는 것은 베푸는 게 공덕 짓는 거예요. 법을 전하거나 재물을 베풀거나 이게 최고의 공덕입니다. 그러니까 잘 나갈 때는 계속 공덕을 지어야 떨어질 때 스무스하게 떨어져요. <laughs> 잘 나간다고 공덕 안 지어놓고 잘난 체하고 있다가 떨어지면 절벽이에요. 하, 그러면 막 너무 급격히 떨어지면 사람이 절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살도 하고 우울증에도 빠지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잘 나갈 때 공덕을 많이 지어놓으면 떨어질 때 스무스하게 <laughs> 떨어져서 별로 그렇게 크게 낙담도 안 하고 뭐 크게 뭐 또 희망이 있지. 이제 이렇게 또 공덕 짓다 보면은 또 이제 못 나갈 때는 뭐죠? 공부 짓는 거예요. 못 나가야 또 공부를 져요, 사람들이. 잘 나가면 공부 안 해. 왜 놀러 다니기도 바쁘고 지금 <laughs> 어? 누리기도 바쁜데 언제 공부를 해? 못 나가야 야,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졌길래 <laughs> 내지는 내가 금생에 내가 얼마나 안 닦았길래 이런 또 결과가 왔을까? 내가 공덕을 다 까먹었구나. 이제부터라도 공덕을 짓고 또 이런 때에 마음 공부를 해야 되겠구나 하고 자기를 돌이켜보게 됩니다. 그게 바로 공부 짓는 거죠. 예. 따라해보세요. 잘 되면 잘 돼서 웃고, 못 되면 못 돼서 웃고, 웃자 웃을 일이 생긴다. 예. 웃을 일이 생겨서 웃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잘 되던 못 되던 웃는 것은 <laughs> 참다운 불자만이 할 수 있다. 그거예요. 예. 뭐 이미 웃고 있는데 뭐 <laughs> 더 이상. <laughs> 그게 바로 이제 무위법에 들어가는 척경입니다. 무위법은 바로 그런 거예요. 예. 웃자 웃을 일이 생긴다. 이게 무위법이에요. 즐거운 일이 생겨야 웃는다. 이게 유위법이에요.